우선 공감되는 게 되게 많아요. 그런데 선천적인 장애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. 뭐가 똑같냐면 후천적인 장애는 이제 100에서 마이너스가 됐다라고 치면 선천적인 장애는 처음부터 시작이 마이너스예요.
아, 그래요?
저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선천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를 못하는 경우가 많았어요. 후천적인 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경험했을 가능성이 있어요. 해왔던 도중에 이제 그것을 못하게 된 거잖아요. 그런데 선천적인 장애는 그거를 시작부터 못하는 거죠. 시도조차 하고 싶은 건 있지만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.
음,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순간들이 많기 때문에.
네. 그리고 노력을 해서 좋아지는 가능성도 분명히 있겠지만 사실 얼마나 좋아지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.
음.
선천적인 장애는 애초에 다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사실은 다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천적인 장애에서 오는 그런 게 조금 더 있지 않을까.
두개 씨의 말도 저는 네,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중도의 장애를 얻으신 분들은 그 전까지는 평범한 생활이 가능했고 우리가 쉽게 하지 못하는 거, 우리가 하고픈 거를 굉장히 수월하게 경험이라도 해봤다.
그쵸.
그렇지만 선천적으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그 경험조차 가질 수 없는 시작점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 수도 있다. 약간 그 큰 틀로 정리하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.
맞아요.